지금 한번 눈을 감아보세요. 보이지 않는 채로 세상을 느껴보세요. 어둠이 주는 갑갑함과 두려움이 느껴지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전에 없이 크게 다가오는 것들이 있습니다. 소리들, 향기들, 피부로 느껴지는 촉감들. 오늘은 시각장애인 분들과 함께 더 섬세한 감각으로 아름다운 향기를 만들어가는 인비저블 컴퍼니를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주식회사 인비저블 컴퍼니의 대표 김수민입니다. 시각장애인분들을 조향사로 양성하고 고용하고 있는 소셜벤처이고요. 보이지 않는 아름다움의 가치를 전하고 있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시력을 잃을 뻔한 경험이 있는데 그 계기로 시각장애인분들의 좀 관심을 갖게 되었고, 그래서 봉사활동을 했었는데 클래스를 시각장애인분들이 들으러 오셨었어요. 어, 이분들이 조향사가 될 수는 없을까? 봉사를 해왔던 복지관에 이런 조향 교육을 할 수 있는 프로젝트를 해볼 수 있을까요? 라고 문의를 드렸고, 복지관에서도 흔쾌히 그 클래스 열어주셨어요. 그래서 인비저블 컴퍼니가 되었습니다.
시각장애인 분들은 안마사 이외의 직업을 갖기가 굉장히 힘든 실정이라고 해요. 그런데 이분들에겐 비장애인들보다 훨씬 뛰어난 감각들이 있단 거 알고 있으셨나요? 특히 후각이 뛰어나다는 건 여러 연구를 통해 입증된 사실인데요. 이런 뛰어난 감각으로 어떤 개성 있는 브랜드를 만들어가고 있는지 자세히 들어볼까요?
보이브는 브이오아이비, 어, Value of Invisible Beauty의 약자예요. 퍼스널 향기 브랜드예요. 시각장애인분들과 직접 일 대일로 만나서 어, 나의 감정과 성격 혹은 기저 욕구 이런 것들을 바탕으로 세상에 하나뿐인 나만의 향을 만들어 볼 수 있는 정기 구독을 받을 수도 있는 서비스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소비자들은 자기만의 성향이나 이미지를 향으로 만들어 소비하며 치유와 행복을 얻고, 이것이 또 시각장애인들에게는 조향사라는 멋진 직업을 선사하니 참 아름다운 선순환이죠. 환경을 위한 고민과 노력의 흔적들도 많이 엿보입니다.
지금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제품은 센트스톤 디퓨저라는 방향 제품, 그리고 멀티 퍼퓸이라는 탈취제, 섬유 향수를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 스톤 디퓨저는 천연 광물 호박석에다가 향료를 떨어뜨려서 발향하는 친환경적인 방향제라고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지금 준비 중인 제품으로는 쉘 오브제 디퓨저가 있는데요. 굴 패각을 업사이클링해서 오브제로 만들어서 향오일을 떨어뜨려서 발향하는 방향제입니다.
자, 그럼 보이브에서 일하고 있는 조향사분의 이야기를 직접 한번 들어볼까요?
보이브에서 조향사로 활동하고 있는 정예림입니다. 같이 회의를 해서 컨셉을 정해서 의뢰향을 만들기도 하고 이제 클래스를 진행하기도 해요. 향의 주제가 정해지면 그 향을 좀 오감으로 느끼면서 하려고 해요. 제가 만든 향이 이제 다양한 제품으로 나와서 많은 분들이 사용을 해보시는 게 지금은 제일 큰 목표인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저는 보이브에서 활동하고 있는 어, 시나몬이라고 합니다. 고객분들이 이제 제가 추천해주는 향을 만드시면서 되게 좋아하시는 거 보면은 그게 참 좋은 것 같아요. 음, 이제 저 말고도 이제 다른 이제 시각장애인 조향사들이 많이 늘었으면 좋겠어요.
운영해오면서 되게 우여곡절도 많았고 그랬는데 그 노력들을 뭔가 인정을 해주신 것 같아가지고 또 감사하기도 했습니다. 한 조향사분께서 어, 희망이 되어주셔서 감사해요 라는 말씀을 해주신 적이 있어요. 이걸 어떻게든 직업으로 연결해서 이윤으로 좀 연결이 될 수 있게끔 하는 거의 처음 시도라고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굉장히 울컥하기도 하고 네, 뿌듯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시작된 장애인들에 대한 꾸준한 관심, 그리고 재능 기부가 이제는 장애인들의 삶과 세상을 바꿔가는 어엿한 소셜 벤처 기업을 만들고 또 성장시켜 나가고 있습니다. 더 많은 시각장애인 분들이 자신만의 재능을 살려 더 섬세하고 다양한 향기들을 만들 수 있도록 띵크어스도 항상 함께하겠습니다.